좋았어. 난리 났어. 에이, 수인이 어서오세요. 야, 사이즈 좋아. 야, 물이 안 가는 대로 잘 나오네. 줄 줘. 어, 대대요. 이연타. 걸려들었어. 야, 문어 얼마나 많은 거요? 어? 문어가 얼마나 많은 거요? 바닥 찍으면 나오네, 그냥. 어, 어, 뜯었어. 그렇지. 으야, 문어 많네. 너무 나오네. 너 문어 많니? 아, 사이즈 괜찮아. 어, 문어 많네. 사이즈 괜찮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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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살 잡아, 살살. 살살 잡아. 어, 꽝쭈니. 바람이 왜 이런 거야, 갑자기. 안 불던 바람이. 도착해서 안 불었었는데. 어, 깡구 이연타. 어. 아, 씨.
저, 이쪽은 개수기가 필요할 것 같아. 아, 잘해.
아, 안 먹어요. 꼬마이 몇 마리 잡았어? 꼬마이도 두 마리야. 야, 우리 선미는 다 두 마리야. 가운데, 여기, 여기 중간 여기서 여섯 마리야. 야, 어, 반대형도 있어. 야, 거의 고리네, 중간이. 좋았어. 아, 꼬마님 내 뒤에서 다 잘라먹으니까 내가 없네. 아이, 참. 우리 형님들, 우리 동춘함 회원들 잡으라고 양보하는 거예요. 안 잡고 있는 그 깊은 뜻을 이제 아시네, 마드로스님이.
아, 우리 배 어느 유튜버가 와갖고 좀 시시간 하는데 못 잡아갖고 불편하네요, 이거. 배 문어가 백 개 넘게 나왔는데 못 잡고 있네, 유튜버.
누구야, 그 유튜버? 아유, 또 나 잡으라고 또 선물로 붙여주는 척한다 또. 아유. 고마워, 한 선장님. 에? 뒤를 대줘서 고마워. 아이, 근데 여기서 못 잡으면 더 병신 되는 거 아니야? 아유, 한번 왔다. 아유, 씨.
낚싯대 아니야? 누가 바다에 낚싯줄 버리는 거야? 내가 잡는 방송이냐? 예능 방송이지? 아, 누가 바다에 자꾸 쓰레기를 버리는 거야?
오, 사이즈 괜찮네. 오, 사이즈 좋아. 에, 부럽다. 아이고. 오, 쭈꾸미. 뭐, 동해 새끼. 웃어봐, 형 좀. 아, 오늘. 아, 이게 뭐야. 들어. 가야지. 아, 힘들어. 어디요, 어디? 여기시구나. 나이스 폴깡!
키로도 키로 이상 되는 것도 여러 마리 나왔어 지금. 애들 다 들어왔네. 우리만 있었는데. 야, 여기 금방 우리 버퍼 있었던 데 있잖아. 사이즈 겁나 좋았어. 거 키로급이 한 세 마리 네 마리 나오고, 나도 세 마리 잡은 게 오백 그램 이상이야. 꼬마지기님 한번 보여줘야 됐다고. 한번 들어줘. 야, 사이즈 좋은 것도 왜 이렇게 많이 나오냐. 아, 좋았어. 어, 무조건 키로 오바다 이거는 여러분들. 야, 삼치 삼치 삼치. 오, 점심때 주신다고 선장님이 한 마리 샀대요, 삼치.
감사합니다, 사장님. 잘 먹겠습니다.
야, 이거 회 좀 먹어요 형님. 이거 회 좀 한번 주세요. 아, 음, 맛있다.